숫자가 많아지는데 이걸 우리가 기도를 드리시려면 내가 먼저 악한 행실에서 끊고 악한 행실에서
아멘.
아멘.
떠나고 악한 행실에서 여러분 벗어나고 안 하면서 하나님의 코로나 전염병을 막아주세요 하고 주의 종들 백성들 교회에서 기도할 때 아니에요 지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지금 나라가 이렇고 전염병 이러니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세계가 죽어나가고 있는데 우리는 세계를 놓고 기도해야 할 주의 종과 백성들의 교회인데 이렇게 지금 교회를 문 닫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이같이 전염병이 옮길까봐 나라에서도 또 조심조심 하라 하시니 이게 우리가 합당하냐고요. 나라가 이러면 이럴수록 우리가 전염병이 유행하면 할수록 우리는 기도할 처소가 어디예요? 교회잖아요, 교회.
아멘.
이런 기도해야 할 주의 종과 믿는 자들이 이와 같이 서로서로 예배도 못 드리고 기도도 못 드리고 이 전염병 여러분이 하나하나 걸려가지고 교회를 문 닫고 있으니 하나님 막아주세요 하시려면, 막아주세요 하고 기도드리려면 내가 먼저 불의한 것을 끊고 주님 앞에 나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내가 먼저 불의한 것을 끊고 하나님 이 코로나 전염병 막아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것이지. 네 악한 마음, 악한 행실을 먼저 멀리 떠나게 하라. 네 악한 행실을 먼저 끊으라고요.
아멘. 아멘.
아멘.
코로나 전염병 막아주세요. 나라에 지진이요, 가뭄이요, 홍수요 막아주세요. 가정에 이게 경제 어려워요. 먹고 살고 힘들어요. 이런 것들 다 막아주세요 하시려면 너의 악한 행실을 먼저 끊으라고요.
아멘.
아멘.
예수 믿는 우리가 먼저 끊으시라고요. 주의 종이 먼저 끊으시라고요. 그런 다음에 하나님 코로나 전염병 막아주세요 하는 것이지, 내 속에 이런 것들, 악한 것들, 더러운 귀신들과 뱀들의 짐승들의 용들을 끌어안고 있으면서 악한 행실을 끊어주세요. 코로나 전염병 막아주세요. 주님이 들어주시나요? 네 속에 있는 짐승을 보아라. 네 속에 있는 옛 뱀을 보아라. 네 속에 있는 귀신을 보아라. 네 속에 있는 양가의 저주들을 보아라. 이것들을 먼저 버리고 죽이고 끊어버리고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 기도하라고요. 이런 모든 악한 것들에 이제는 가득 집집마다 마귀 소굴이요 귀신의 처소요 교회마다 주의 종들 속에마다 하는 행동에 악한 행실이 가득하니 주님이 들으시겠느냐고요. 그러니 우리는 이 기도를 드리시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행실을, 이 악한 행실을 떠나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악한 행실은 누구요? 마귀 자식이므로 하나님과 우리의 원수가 됐어요. 이 악을 행하면 하나님과 나오는 원수의 원수.
마귀 자식으로서. 그러니 하나님이 들어주세요. 우리 원수 있는 우리 기도를 들어주실까요? 이 악한 행실을 하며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예수님께서 이 악한 행실에서 우리 대신 죽으셨다고요.
아멘.
이 마귀들이 시키는 거, 이 옛 용이 귀신들이 짐승들이 간음해라, 도둑질해라, 거짓말하라, 싸워라, 분내라, 시기하라, 이런 것을 예수님이 육체로 신이 십자가에 물과 피를 흘리셔서 죽으셨다고요.
아멘.
네가 지금 분내는 거 내가 죽었다. 혈기 부린 거 내가 죽었어.
아멘.
시기하는 거 내가 죽었어.
아멘.
조롱하는 거 내가 죽었어.
아멘.
가난한 거 내가 죽었어. 네 아픔 내가 죽었어.
아멘. 아멘.
근데 왜 네 욕심 내가 죽었어. 그런데 왜 날마다 여러분 속에는 분이 가득하십니까? 우리 안에서 주님이 내 대신 다 죽으셨다는데 여러분 속에는 왜 분이 가득하느냐고요? 그 혈기. 분명히 제가 날마다 우리 교회 시온교회 성도들은 분과 혈기를 부리지 마세요.
아멘.
마음을 잘 지키세요 했는데
아멘.
아멘.
뭐 이렇게 불만 불평으로 마음이 가득해갖고 그러면서 무슨 예수 믿는다고 무슨 구원받았다고 말합니까? 무슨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셔요. 분과 시기가 가득하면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런 행실에 대해서는 주님이 죽으셨다고요. 친히 육체에서 물과 피를 흘리시고 죽으셨다고요.
아멘.
네 안에 있는 그 혈기, 네 안에 있는 그 마귀 뱀을 위해서 내가 죽었으니 뱀이 시키는 대로, 귀신이 시키는 대로, 이 짐승, 소, 돼지, 개 혼들이 시키는 대로, 이 거짓 목자들, 거짓 선지자들 혼들이 시키는 대로 따라하지 말라고요.
아멘.
네.
너를 위해서 주님이 죽으셨으니까, 우리를 위해서 내 대신 주님이 내가 하고 있는 그 분과 혈기에 대해서 죽으셨으니까 이제는
아멘.
아멘.
너희는 하지 말라고요.
아멘.
아멘.
안 해야지만요 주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지. 이와 같이 독사가 시키는 대로 짐승의 자식으로 살면서 행한 대로 하고 있으면서 나는 예수 믿었고 하나님 코로나 전염병에 막아주세요. 네 안에 짐승을 먼저 죽이라고요. 우리 안에 있는 귀신을 먼저 죽이라고요.
아멘.
이걸 누가 죽여줘야 돼요? 주의 종이 하는 거예요. 권세 있는 주의 종이 가서 죽여줘야 되는데 죽여도 또 들어오고 죽여도 또 들어와요.
아멘.
왜? 여러분이 감당 못하니까요. 여러분의 능력이 없으니까. 이까짓 거, 야, 네 주의 종이 와서 또 쫓아줘도 너는 내 자식이야. 또 들어와서 또 잡아버려요.
그럼 뭐요? 계속 주의 종이 계속 도와주고 기도해주고 여러분 잘할 때까지 이것들을 계속 드러나고 드러나고 죽여 나갈 때까지 여러분은 기도하시고 인내하시고 기다리시고 기쁨으로 구원받은 거에서 기쁨으로 기쁨만 생각하고 주의 종의 말을 잘 따라오고 순종만 하시면 여러분 이 기쁨 속에 들어오는 것을 하나같이 내가 무슨 그렇게 잘 내가 기도드려야지, 내가 기도드려야지.
아멘.
여러분 능력이 없다고요.
아멘.
여러분 능력이 있다 해도 웬만한 건 죽이지만 센 것이 오면 못 죽여요. 또 잡혀가버려요. 또 잡혀서 음부로 또 땅속으로 들어가요. 그럼 뭘 의지해요? 주의 종을 의지하시라고요.
아멘.
하나님을 믿지만 여러분 인도하고 있는 주의 종을 의지하시라고요.
아멘.
신뢰하시라고요. 그래서 주의 종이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우리를 건져주신다고요.
아멘.
근데 이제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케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함이라. 날마다 끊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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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대로라 말씀대로 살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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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신 이유는 하나님 보시기에 한 점도 흠도 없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요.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으로 드러나야지.
아멘.
여러분의 혼들 보면 어때요? 여러분 육체 속에 보면 뭐예요? 들여다보면은 뭐가 있습니까? 뱀 소굴이고 귀신 소굴이고 구더기 소굴이고 해충이요 지렁이 소굴이고 뼛속이며 신경이며 모든 오장육부 속에 사이사이 다 끼어있으니 이게 어디 하나님의 형상입니까? 마귀의 독사의 자식 거짓아비 형상이지. 책망할 것이 없어야 된다 하시는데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날마다 책망받지요. 네가 독사의 자식이지 하나님의 자녀냐. 날마다 이 독사의 새끼들아 뱀의 새끼들아 책망하시잖아요. 내가 왜 뱀의 새끼인지 독사의 새끼인지 왜요? 여러분 속에 뱀 있잖아요. 여러분 육체 속에 뱀 있고 여러분 육체 속에 짐승이 들어앉아 있고 여러분 육체 속에 귀신이 들어앉아 있고 여러분은 혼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혼은요. 여러분 혼은 땅속에 묶어놓고 땅속에 가둬놓고 가 돈 벌어와라 간음해라 도둑질해라 시키고 종노릇하고 있잖아요. 종노릇하고 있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책망할 것이 없는, 책망할 것이 없는, 야, 네 속에 뱀 들어있어. 야, 네 입속에 해충 들어있어. 네 입속에 네 혀 속에 뱀 들어서 네 혀 속에 또 뱀의 혀가 있어. 책망할 것이잖아요. 책망할 것이 많잖아요. 책망할 것이 없어야 되는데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느니라. 여러분 안에 책망할 것이 없나요? 여러분 육체 속에, 여러분 뼈 속에, 혈관 속에, 근육 속에, 오장육부, 중추신경, 자율신경 속에, 위장이며 폐며 양폐며 소장, 대장 이런 속에 방광이며 신장이며 비장이며 이런 속에 뱀이나 지렁이 없나요? 구더기들이 없나요? 아주 살 속에 구더기가 꽉꽉 차 있어요. 꽉꽉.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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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만 보여. 꽉꽉꽉 차이자 움직이도 못하게 꽉꽉 차이자고 머리만 보여. 머리만. 그리고 뭘까가 살을 갉아먹고 있어요. 뼈를 갉아먹고 살을 갉아먹고 신경을 갉아먹고 근육을 갉아먹고 다 잘라져요. 썩어요. 썩어. 그러니 여기 아파요. 저기 아파요. 책망할 것이 없느냐고요. 우리는 육신의 연약함도 있지만 거기다 죄병이 죄병. 죄병이 뭡니까? 미워했고 시기했고 혈기부렸고 다투었고 욕심부렸고 간음했고 도둑질했고 이거요. 이런 것들 분내며 혈기요 이런 것들이 여러분 속에 있는 구더기로 지렁이로 해충으로 이렇게 꽉꽉 채워요. 내가 채워놓고 아파요 아파요. 기도받았는데 왜 아파요 왜 아파요. 여러분 또 혈기 부렸잖아요. 혈기 안 부렸나요? 혈기 부렸으니까, 또 미워했으니까, 시기했으니까, 다퉜으니까. 상대방과 대화 안 하면서 여러분 고분고분하게 부드럽게 정말 하나님의 영으로 대화했나요? 내 속에 있는 거 주고 상대방 속에 있는 거 주고. 그래 될 수 있으면 말하지 마세요 했잖아요.
아멘.
상대방 입속을 통해서 나와서 주워먹고 넣어주고 하니까 될 수 있으면 말을 적게 하세요.
아멘.
여러분 주의 종을 따라다니면서 계속 말 시키고 저 여러분과 대화하기 거의 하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아도 주의 종이 기도드림으로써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드릴 때 죽인다고요.
아멘.
여러분이 어떤 내가 무슨 죄를 지었습니다. 무슨 죄를 지었습니다 하지 않아도 돼요.
아멘.
여러분 속에 있는 뱀이요 지렁이요 구더기 이런 것들이 자동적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내가 거짓말했어요. 싸웠어요. 분냈어요. 이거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제 속에는 제 기도 드릴 때는 저한테는 그런 것들이 다 보여지고 그런 것들을 죽여져요.
아멘.
이런 귀신들이나 저 사람이 간음했다 도둑질했다 누구를 뭐했다 뭐했다 해가지고 저 사람 도둑질했어 저 사람 간음했어 이렇게 해서 서로서로 실족시키지만 하나님의 영은 여러분의 혼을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혼을 죄 속에 빠뜨리게 만든 유혹한 이런 용이나 뱀을 짐승들을 책망하는 것이지.
아멘.
여러분 또 거짓 목자 여러분 가짜들의 혼을 이를 죄를 짓게끔 만드는 이 원수들을 책망하는 것이지 나를 책망하신 거 아니에요. 내가 죄에 빠졌잖아요. 그것들에 속아서 알지 못해서 깨닫지 못해서 어려서 그러나 여러분을 책망하기 전에 여러분 속에 있는 원수마귀를 책망하시는 거예요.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믿음 안에서 터를 굳건하게 믿음의 뿌리를 내리셔야지. 뿌리를.
아멘.
뿌리도 없으면서 믿음의 뿌리도 내리지도 못했으면서 누가 무슨 말하면 요래저래 흔들리면서 뿌리도 없으면서 그러다가 뭐하면은 확 넘어지고 또 한번 실족되고 또 예수 믿는다고 또 일어나고. 여러분 뿌리를 내릴 때까지 내가 튼튼하게 뿌리를 내리면서 뿌리가 굳어질 때까지 누가 뭐라도 안 넘어져요. 뿌리를 내리면 안 넘어져요.
아멘.
근데 무슨 말하면은 아, 저 사람이 날 싫어하나 봐. 아, 저 사람이 나한테 무시하나 봐. 아, 저 사람이 날 뭐해. 툭하면 그럼 믿음의 뿌리도 없어요. 아직 뿌리도 내리지도 못했어요. 그런데도 예수 믿는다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주의 종이나 백성이나 믿음의 뿌리가 없어요. 뿌리가 있다면 왜 열매를 맺혀가고 있어요? 누가 뭐라 해도 실족되지 않아요. 굳건하게 요동하지 않아요. 뿌리를 깊이 박혀서 믿음이요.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어디에 터 위는 어디요? 믿음의 터요. 예수 그리스도의 터요. 생명의 터요. 예수님이 그 터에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그 복음의 소망이요. 복음이요. 예수 그리스도요. 소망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두시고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도다. 주의 종들을 날마다 끊임없이 이 영적인 것, 육적인 것, 혼적인 걸 주의 종이 날마다 전하고 있어요. 저도 날마다 전하고 있잖아요. 이 복음의 일꾼으로 세우셨으니, 파수꾼으로 세워주셨으니, 사도라 하시니, 끊임없이 여러분 속에 있는 죄를 지적해주고 여러분 죄를 죽여주고 마귀요 하나님 것을 넣어주고 하나님 것을 먹여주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금 키우고 있잖아요.
아멘.
이 복음의 일꾼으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으므로 일꾼이 되었노라. 복음의 일꾼이요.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꾼이요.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꾼이요. 예수님의 능력을 나눠주는 일꾼이요. 더러운 귀신과 마귀들을 드러내는 옛 용을 드러내는 일꾼이요. 용을 죽이는 일꾼이요.
아멘. 아멘.
저는 옛 용을 죽인다고 그랬잖아요. 저는 은사가 아니에요.
아멘.
쫓는 것이 아니에요. 저는 어떤 용도 대장도 죽여버리는 권세예요. 성령의 불로 태워 죽여버리는 은사가 아니에요.
아멘. 아멘.
은사가. 나는 싸워야 돼. 여러분 그 기도드려서 여러분 속에 있는 귀신들과 마귀와 싸워서 내가 못 이기면 나도 잡혀요. 이 마귀 종대요.
이기면 내가 이긴 거고 또 이겼으면 또 다른 센 것들이 또 와요. 네가 내 자식들 죽였어? 내 군사를 죽였어? 그래? 더 센 것을 야 네가 가. 그럼 네가 다음에는 네가 가. 걔 또 못 이기면 나는 잡혀요. 은사가 아니라 권세, 권세. 여러분 속에 있는 것들을 자꾸 죽여주고 하나님께 넣어주고 이것을 할 수 있는 복음의 일꾼으로 예수를 증거해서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예수님께 감사, 예수님 이름으로 하나님께 찬양 올릴 수 있도록 이 복음의 일꾼들을 하나님의 자녀 참자녀로 세우기 위해서 이 복음의 일꾼으로 세움을 받은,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 믿지만 여러분 하나님 보낸 주의 종들을 복음의 일꾼인 주의 종들을 여러분 신뢰를 하셔야지. 그래서 여러분에게 온전한 하나님의 능력을 능하게 하시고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 기쁨에서 기쁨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견디고 은혜 속에서 오래 참으셔야지. 날마다 불만 불평이요. 기쁨 어디 있어요? 날마다 불만 불평, 분과 혈기. 대단하죠? 이 혈기 갖고 무슨 여러분 속에 기쁨이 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이 기쁨 속에서 무엇이든지 이루어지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그랬더니 우리 주님은 이 구원의 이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주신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죄사함이 있다는 것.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성취함이 있다는 것. 그래서 이 코로나 전염병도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어요. 막고 잠잠하게 하시고 이 병 질병을 다 죽여버릴 수 있는 것은 예수님 피밖에 없어요. 예수님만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염려 근심 걱정하지 마시고 내 마음의 생각, 아까 행위, 너희 행실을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전에 악한 행실을 끊어버리고, 여러분 끊어버리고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 끊어버리고 기도하시면 이 코로나 전염병에 나한테 가까이 오지 못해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겠다고요. 하나님의 진노의 재앙이라면 이 코로나 전염병 온 세계에 다 그대로 있을 것입니다. 있지만 하나님의 모든 악한 행실을 끊고 주님의 뜻대로 하시면 나는 지켜주시겠다고요. 그 안에서 우리는 지켜주시겠다고요. 그러니 우리가 그 지킴받고 은혜 안으로 가셔서 이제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셔서 이 세계에 알지 못한 저들을, 죽어나가는 저들을 저 세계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기도하시려면 내가 먼저 고침받고 내가 먼저 예수님을 알고 내가 먼저 예수님의 은혜를 받으셔서 내가 먼저 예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 드러나셔서 하나님의 한 점도 흠도 없는 자로 드러나셔서 세계를 그 코로나 전염병을 막을 수 있는 기도를 드릴 수 있다는 것. 그래서 내가 먼저 끊고 한 점도 흠도 없이 이 내 속에 있는 더러운 귀신들, 이런 것도 나를 속이고 있는 이 짐승들, 거짓 목자, 거짓 선자, 우상의 그 혼들, 나 신부나 저렇게 중들, 우리 와서 잡아가고 우리를 속이는 이런 것들에서 막아 죽여버리는, 묶을 것 살아있는 혼들은 묶어버리고 가둬버리고, 여기 어두운 영들은 태워 죽여버리는.
아멘.
그래서 코로나 전염병에도 기도할 수 있는 것은 내가 먼저 하나님의 복음의 은혜 안에 들어오셔야지만이 이 코로나 전염병을 놓고 막아주세요 하고 기도를 드릴 수가 있는 것이지, 악한 행실을 끊고 끊어주세요 하는 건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잖아요.
아멘.
온 세계가 다 돈, 술, 마약, 담배, 노름, 간음, 도둑질, 이런 다 분과 형기, 혈기, 싸움, 다툼, 온 세계가 다 똑같잖아요. 이런 악한 행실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기 위해서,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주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전염병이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어느 무엇도 재앙이 임할 수가 없어요. 모든 너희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염병과 모든 기근이요 칼로 망하리라 하시니, 이런 재앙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악한 행실을 끊어버리는 것이, 끊고 주님 앞에 돌아와서 주님 인도를 받는 것이 여기서 악한 행실의 코로나 전염병도 내 안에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요, 또 우리도 지켜줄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지킴을 받는 우리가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기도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